아우, 나 진짜.
거치적대지 마라.
어우, 아이고 잘못 올려놨는데 이거.
쓸모 트루퍼 치워야겠지.
마틴 죽었다.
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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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올려놔갖고. 아,
트루퍼 치워야겠지.
아, 플로, 야, 플로, 야, 플로 너 마음에 든다.
왜? 왜?
아, 알았나 봐.
지금 저기 갔잖아.
재주가
아, 절로 가서.
어, 오른쪽 갔잖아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
원래는 이렇게 안 먹는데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안전하게 좀 먹어야겠어.
어떻게 요리해줄 부서져라. 건드리는 건가? 나를 천천히 몰아넣어.
다이모스야, 아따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 건드리지 마.
아, 에 이거 봐, 아이작 하면 얼마나 편해.
야, 한타 잘했다.
<laughs>
천천히 몰아넣어.
개편해.
응. 다, 다 물어주고 헤집은 다음에 빠지고 다 하잖아.
근데 나 궁 진짜 예쁘게 잘 들어감.
천천히 몰아넣어.
음, 잘 들어갔어.
그건 감동이야.
진짜지.
내가 거기다가 사람도 집어 던졌다고 하면. 쟤네 이제 내 궁 켜줄 때마다 나 의식해야 된다.
응? 다모야?
천천히 몰아넣어.
나무야? 야!
거치적대지 마. 쓸모없기는. 깨끗한 거야. 진짜지. 어떻게 요리해줄게.
아, 뒤에서 뭐 하냐 진짜 니네?
아직 아니야.
와, 기분 나빠.
아, 나 이거 멜로블러스 없어서 안 되는데 뭐?
어떻게 요리해줄게. 빈자리는 채워야겠지.
야, 디아나 골드라벨을 맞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.
쓸모없기는.
아, 진짜 한타 개 못하네 니네?
나를 뭐가 있을 것 같아.
멜빈 물어놓고 윌라 보고 있었는데
천천히 몰아넣어.
아니, 다이모스가 대충 저렇게 선질품 쓰는 게 말이 안 돼, 씨.
그거를.
도망갈 수 없어. 내 손아귀에서.
야, 일로와, 포션 잡아.
건드리는 건가? 나를
와, 이게?
거치적대지 마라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거치적대지 마라.
그렸어. 아이고,
천천히 몰아넣어.
살 수 있지? 안 죽지? 어, 내가 잡혔으니까 저거 뒤로 빼.
방해는 안 되는.
어디가?
천천히 몰아넣어.
저 스페 없어. 내가, 내가 저, 저거 해놨어. 아이고. 한번 빼놨는데 그새 돌았네.
천천히 몰아넣어.
아, 야! 아. 루시아 진짜 나 화-, 화내게 하지 마, 얘들아. <laughs>
깨끗한 거야. 진짜 다음 머리로 넘어가지.
나 그냥 뒤 돌게 이거.
고작 이거야. 쓸모없.
이게 실력의 차이라는 거다.
아니잖아, 이놈은 쓸모없기는.
와, 이걸? 이걸 안 물어? 근데 아직도 윌라를 못 잡았어?
아우, 나 진짜.
아하. 윌라 못 잡은 거 진짜 좀 억울한데?
쓸모없기는.
아, 내가 중간에 마틴 손 놓게까지 만들었는데.
뭐가 있을 것 같아. 가면 뒤에. 천천히 몰아넣어.
아니죠, trooper가 있는데 거길 왜 가? 아.
천천히 몰아넣어.
아. 아, 다무야 그거 발리냐?
잘
저기 trooper 있는데 타워 왜 그쪽 간 거지?
내가 왔다. 너희를 밟아줄.
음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 쓸모없기는.
와.
아씨. 견제 한 번만 넣어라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아이, 멜로보너스 씨발 다 날아갔잖아 지금. 아, 제발.
내가 왔다.
아니 왜 각을 만들어 줄라 그래도 받아먹을 생각을 안 하냐고.
너희를 밟아줄. 그래, 가소롭군.
아, 빼야지. 빼야지.
웅크릴 줄도 알아야지, 사냥꾼은.
죽어버려.
좋긴 한데 나 지금 못 들어가지고 궁이 없어갖고.
알아, 알아, 알아.
쓸모없기는.
깼어, 깼어.
오케이. 마틴 컷? 아이고 잘못 찍었다.
쓸모없기는. 게 묻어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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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봤어, 봤어.
아 내가 물어다 준 거나 잡지 뭐하냐 다이무스야. 아, 나 진짜.
어, 잡아서 다행이다.
거치적대지 마라.
잡기에서.
잘했어.
오.
아니 해준 거나 좀 하지 왜 내가 해줘도 그걸 안 받아먹지 진짜 계열받게.
아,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네.
나 진짜 통나무 들기 너무 힘들어. <laughs>
트루퍼 치워야겠지.
마틴이 근데 공마틴이라고 열심히 먹고 다니네.
깨끗한 거야, 진짜지.
생각에 뭐 있었는데? 나 찍겠다.
스캐닝 찍혔어 나?
뒤로 간다.
어, 아 이런 씨야 내가 다. 그래 스캐닝 찍힌 걸 너는 판단을 못하니까 그럴 수 있지. 마틴 쪽
앞에 뭐 있다, 언덕에.
디안에 있었어.
응.
마틴 앞에 있, 아, 마틴 중앙으로 갔다 지금.
여기 한타 할 것 같은데.
쓸모없기는.
아 제발.
나.
아이고 선생님 그, 그 계속 거기서 그렇게 하실 거예요? 오케이 나오시죠.
거치적대지 마라.
해줘, 해, 그 버틸 만큼 버텨드렸어요.
짜릿한 맛이.
이거 한타 할 게 아니라 트루퍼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빈자리는 거치적대지 마라. 쓸모없기는.
아이고 어우 아유 아깝다.
아유, 아깝다.
트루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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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루퍼.
한눈 팔지 마. 가치 없는
내
거치적대지 마라.
존재.
help 안 치면은 오지마 연간하면은 저 Y존이었잖아.
아니, 근데 딱 걔랑 디아나 저쪽밖에 없어가지고.
아 근데 내가 못 잡, 뭐야 못 쳐갖고 눕혔으면은 그냥 잡는 건데 아쉬운 거지.
아, 잡기!
저런 거에 의존하다니.
야, 앞에 윌라드 왔다.
쓸모없
둘 물어놨는데, 둘 물어놨는데.
네 운명은 정해졌.
아주 좋아요. 근데 안 맞았네. 아유.
야, 나 죽는다! 미친!
설마 trooper에?
쓸모없기는
아니, trooper에 맞고 튕겨나가서 막, 그, 난간 너머로 넘어갔어, 몸이.
아, 그러면 어쩔 수 없지.
죽였으면 됐어, 다.
재미있는 고철
음. 아니 trooper를 하라고. 씨. 그래.
활력이 도는 쓸모없기는
올 거면 하고 와.
짜릿한 맛이 천천히 몰아넣어.
아, 잘하는 거니까 이렇게 편한 거야. 잘하는 거 하니까 팀원들이 헛짓거리 해도 커버가 되잖아.
다음 머리로 넘어가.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.
잘하는 거 해야 돼.
사냥꾼은
저거나 먹어야겠는데.
그걸, 그걸 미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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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거길 횡단을 해가네.
좋아, 좋아.
애들 다 나왔는데.
와, 진짜, 진짜, 진짜 레전드다.
와, 저기서 점프기어 타고 내려온다고?
왜 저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지? 서포스단인가? 넌 티원이 아니야. 넌 대상역이 아니라고.
대상혁도 저렇게는 안 할 듯.
어, <laughs> 대상역도 저렇게 나네. 대상역은 각이 보여야지. 얼탱이가 없네 진짜. 아니, 하, 멜빈이 가운데 있는데, 어? 이러면 뚫고 가야지. 어?
네 운명은
와,
아, 밀라 거기다 던져놨는데.
가운데 멜빈이 있었어. 아우, 나 진짜.
거치적대지 마라.
어우, 아이고 잘못 올려놨는데 이거.
쓸모없 치워야겠.
마틴 죽었다.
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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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올려놔갖고. 아! 알, 알아서 어그로 잘 하고 그 포탄만 잘 피해. 나 나왔으니까.
사냥감을 몰아볼까. 비켜!
와, 나 씨발.
건드리는 건가?
아, 어디가?
여기로 와.
저거 먹어 그냥.
아니.
쓸모없기는
아,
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치다 말고 어디가?
아, 저 플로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저걸 갔어야지. 씨.
그래, 활력이 도는군.
아니 저 공지 공지 먹었으면 되지 진짜 왜 플로인데를 가갖고 씨. 아 Y존인데
쓸모없기는.
야, 나만 죽었잖아.
죽으면 레전드. 스캐닝 스캐닝 찍혔잖아 바보야. 아유.
쓸모없기는.
아, 저 너무 나가 좀.
쓸모없기는. 고작 이거 수리센터라도 가봐.
아.
공 없는데 뒤도, 뒤돈다고? 돌담하네.
어 이게 교전 능력이야.
거치적대지 마라.
이게 교전 능력 차이야 얘들아. 존내 힘드네. 아이고 루시 물린 거 살려놓고 그냥 힘들다 힘들어.